이 문제는 열기관의 사이클 해석에 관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열기관의 열 효율을 구해봐라 라고 했는데요. 지금 그래프가 압력하고 절대온도 그래프가 나왔죠. 이거 우리가 조금 익숙한 압력하고 부피 그래프로 바꿔보면은 조금 우리가 익숙한 모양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이클 해석을 해야 되겠죠. A에서 B로는 어떻게 될까? 또 B에서 C로는 어떻게 될까? 어, 이거를 각각 여러분들이 어, 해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걸 안 하고도 이제 풀 수 있다라고 할 수도 있겠는데요. 요즘 트렌드는 문제들이 이 사이클을 좀 해석해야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들이 나오기 때문에 이왕이면은 이렇게 풀면서 일찍 풀리면 일찍 풀면 되는 거고, 이걸 다 구해야지 풀 수 있는 거면은 다 이렇게 채워나가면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에이비 과정 먼저 보시면요. P하고 T하고 비례하는 그런 관계죠, 지금. 어, 원래 이제 피브이는 엔알티 이 공식을 보시면은 엔알은 상수잖아요. 그런데 지금 A, B의 관계에서 P, 압력하고 T, 온도하고 비례한다. 어, 그러면 이제 V가 일정한 그런 관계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V가 일정이에요. 부피가 일정한 등적 과정이다, 정적 과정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압력은 지금 피 제로에서 이 피 제로로 두 배로 뛰어가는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A에서 B 과정, 부피가 일정한 과정이다. 자, 여기서 열량이 지금 이분의 삼 피 제로 브이 제로로 나왔어요. 이분의 삼 피 제로 브이 제로로 나왔고, 이때 부피가 A에서 브이 제로라고 했습니다. 그럼 여기가 이제 브이 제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일 더블유는 영이죠. 해준 일이 없죠. 피브이 그래프에서의 그 넓이가 일인데 일은 여기서 제로, 영입니다. 그럼 Q 빼기 W는 델타 U가 될 텐데 이거 이분의 삼 피 제로 브이 제로가 델타 U가 되겠습니다. 자, 비씨 과정은 압력이 일정한 과정이 되겠습니다. 압력이 일정한 정압 과정이 되겠는데요. 압력이 일정하면 V하고 T하고 비례하게 됩니다. 그런데 온도가 지금 이분의 삼 배로 뛰었기 때문에 부피도 이분의 삼 배로 뛰어줘야 된다라고 이제 봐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C일 때의 부피는 이분의 삼 브이 제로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때 한 일을 우리가 이제 구할 수가 있겠는데요. 이때 한 일은 비씨의 그 그래프 아래 넓이죠. 이분의 일 브이 제로에 이 피만큼, 그러면은 피 제로 브이 제로만큼이 W가 되겠다. 자, 그런데 이때 내부 에너지의 변화를 보면은요, A에서 B, 티 제로에서 이 티 제로로 갈 때 티 제로만큼 변했고, B에서 C도 이 티 제로에서 삼 티 제로로 티 제로만큼 변하죠. 그럼 온도가 지금 똑같이 변한 거기 때문에 같은 온도만큼이 변했다. 그러면은 내부 에너지 변화량도 에이비 과정에서와 비씨 과정에서와 똑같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온도가 똑같이 티 제로만큼 증가를 했으니까요. 그럼 Q 빼기 W는 델타 U인데 Q는 얼만큼일까요? 공급된 열은 이분의 오 피 제로 브이 제로입니다. 이거 지금 똑같이 티 제로만큼 증가했을 때 이거 내부 에너지가 똑같이 증가한다라고 하는 거 놓치면은 이거 풀기가 조금 어렵겠죠. 풀 수가 없을 겁니다. 이거 좀 기억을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수능에 어, 포인트로 나올 것 같은 그런 예감이 듭니다. 그 다음에 C에서 D는 또 이제 이게 비례 과정이니까 부피가 일정한 과정이구나 라고 하는 거 빠르게 파악되시겠죠? 그리고 D에서 A, 압력이 일정하다. 이렇게 직사각형 모양으로 사이클이 되겠고 이 넓이가 한 사이클 동안 해준 일이 되겠는데요. 이 일은 이 넓이를 구해보시면은 이분의 일에 피 제로 브이 제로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은 씨디디에이 과정 지금 필요가 없어요. 계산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면 우리는 열 효율 구하는 건데 열은 지금 공급된 열 A, B, B, C 공급된 열 이것만 지금 더해주시면은 되겠고요. 더해주시면은 사 피 제로 브이 제로가 나오고 그리고 한 사이클 동안 한 일, 이분의 일 피 제로 브이 제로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사 피 제로 브이 제로분의 이분의 일 피 제로 브이 제로가 이게 이제 효율이 되는 거고요. 효율은 구해보시면은 팔분의 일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일 번입니다. 이 문제 같은 경우는 다행히 전체 사이클 해석을 다 할 필요는 없었지만 여러분들이 온도 똑같이 변하는 거에서는 내부 에너지 변화 똑같다라고 하는 거 이거 포인트 놓쳐주시면은 풀기가 조금 까다로운 어려운 그런 문제가 될 것 같습니다. 이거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주세요.